나막신과 소 여물통. 옛날에 아주 인색하고 욕심 많은 구두쇠 영감이 살았어요. 얼마만큼 구두쇠인가면 감기고뿔도 남에게 주라면 아까워서 못 주고 공짜라고 하면 양잿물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영감에게 나막신이 한 켤레 필요했어요. 그래서 한 마을에 사는 목수를 불러서 나막신 한 켤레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어요.
여보게, 내가 나막신 한 켤레가 필요하다네. 오래오래 신을 수 있는 것으로 다음 장날까지 만들어 주게나.
예, 예. 아주 튼튼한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목수는 정성 들여 나막신을 만들었어요. 아주 단단하고 결이 고운 나무를 쓰고 겉에는 예쁜 무늬까지 새겨 넣어서 멋진 나막신을 만들었어요. 약속한 대로 다음 장날에 그것을 영감 집에 가지고 갔어요.
아무리 구두쇠 영감이지만 이렇게 멋진 나막신을 보면 값을 후하게 쳐줄 거야.
목수는 아무리 값을 못 받아도 쌀 두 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구두쇠 영감에게 나막신을 건네주었어요. 영감이 나막신을 받아 신어보니 튼튼하고 멋진 데다가 발에 꼭 맞아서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이만한 나막신이면 적어도 쌀 두 말값은 되겠는걸.
이렇게 생각하니 나막신 값이 아까워서 배가 아플 지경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값을 적게 쳐줄 수 있을까 하고 속으로 이궁리 저궁리를 하다가 꾀를 하나 냈어요.
여보게, 옛부터 나무 그릇은 크기에 따라 값을 쳐주는 법이라네. 그러니 이 나막신에 들어갈 만큼 쌀을 주겠네.
목수가 듣고 보니 기가 막혔어요. 작은 나막신 안에 쌀을 넣으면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기껏 한두 홉이 고작이죠. 그렇게 정성 들여 만든 나막신 값이 재료로 쓴 나무값에도 못 미치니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도 영감은 양반이고 자기는 상민이니 대들 수도 없죠.
영감님 좋으실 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두어 줌밖에 안 되는 쌀을 받아가지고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서 기다리던 어린 딸이 아버지, 나막신 값은 잘 받으셨나요? 하고 물었어요.
말도 마라. 나무 그릇은 크기에 따라 값을 쳐준다는구나. 억울하지만 옛부터 법이 그렇다니 어떻게 하니?
듣고 있던 딸이 한참 생각하더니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그 영감님 댁에 가서 그 말씀을 종이에 적어달라고 하십시오. 반드시 나중에 쓰일 때가 있을 것입니다.
딸이 비록 어리지만 평소에 사리가 밝고 똑똑한지라 그 말대로 다시 구두쇠네 집에 갔어요.
영감님, 아까 나무 그릇은 크기에 따라 값을 쳐주는 법이라고 하셨죠. 그런 법을 영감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았으면 저희 같은 무지랭이는 평생 모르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부디 그 말씀을 종이에다 적어주시면 두고두고 새기는 글귀로 삼겠습니다.
구두쇠 영감은 자기를 추켜주는 말이라 싫지 않았어요.
응, 자네 같은 목수에게는 쓸모있는 글귀가 되겠지.
하면서 종이에 그 말을 적어주었어요. 그걸 받아와서 딸아이에게 주었죠. 그리고 몇 달이 지났어요. 이번에는 구두쇠 영감네 집에 소 여물통이 낡아서 못 쓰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목수를 불렀어요.
여보게, 우리 집 소 여물통을 새로 하나 만들어주게나.
크기는 얼마만큼이나 되게 만들어 드릴까요?
그야 클수록 좋겠지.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집에 돌아온 목수는 굵기가 두 아름이나 되고 길이가 어른 키만한 나무를 잘라 멋진 소 여물통을 만들었어요. 여물통을 다 만들어서 싣고 가려는데 딸아이가 아버지, 이번에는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따라 나섰어요. 그래서 딸과 함께 여물통을 달구지에 싣고 구두쇠 영감네 집에 갔어요.
영감님, 분부하신 소 여물통을 만들어 왔습니다.
구두쇠가 나와보니 정말 크고 훌륭한 여물통이었어요.
저만한 물건이면 쌀 단말값은 되겠지. 그렇지만 내가 그 값을 다 쳐줄 소냐? 흠을 잡아서 깎아내려야지.
이렇게 속으로 가늠해서 셈을 놓은 구두쇠가
옛부터 나무 그릇은 나무 결을 보고 값을 매기는 법이 있다네. 이 나무는 결이 곱지 못하지만 자네 성의를 봐서 쌀 두 되를 주겠네.
하고 큰 인심이나 쓰듯이 생색을 내었어요. 목수가 기가 막혀 멍하니 서 있으니 딸아이가 나서서 영감님께서 지난번에 말씀하시기를 나무 그릇은 크기에 따라 값을 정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말씀이 다르시니 어찌된 일입니까? 구두쇠가 펄쩍 뛰었어요.
어린 것이 뭘 안다고 나서느냐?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더냐?
그러니까 딸아이가 품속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보이면서 여기에 영감님께서 손수 적으신 글귀가 있습니다. 아니라고 하시면 관가에 가서 밝히는 수밖에 없겠지요.
아무리 고집센 구두쇠라도 꼼짝 못했어요. 할 수 없이 소 여물통에 쌀을 가득 채워줬어요. 그 큰 여물통에 쌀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전에 못 받은 나막신 값까지 모두 받을 수 있었습니다.